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아멘. 네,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읽고 읽고 되새기고 되새기고 보면은 새로운 구절들이 막 떠오른다니까요. 네, 우리가 아는 것 같은데 그 말씀 구절 구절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 살아계심, 그 부분을 깨닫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에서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 기억나시죠? 예. 하나님이 친히 보증을 서주셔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한 사건을 다양하게 묘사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 부분이 있더라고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그 변화산의 하늘 영광의 모습으로 변했을 때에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제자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이 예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 되심을. 예수님의 얼굴이 빛이 나고 영광 가운데 있고 그 옷이 그냥 빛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신성의 모습, 하나님 되신 모습을 보여주신 장면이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또 친히 음성으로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예. 근데 저, 저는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가르치기 위해서 마태복음도 보고 마가복음도 보고 누가복음도 보고 그 구절 구절을 다 비교해 보거든요. 새로운 구절이 보이더라고요. 누가복음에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이 표현이 나의 택함을 받은 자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어이구 참 왜 감사하냐면요, 나의 택함을 입은 자다. 이 시대에 택함 받은 자가 누구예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도 베드로 전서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죠? 이게 기억나는 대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그 여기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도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시겠죠? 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처럼 택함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예? 그걸 깨달으니까 그, 그 말씀에 숨겨진 구절을 비교하니까 보이더라고요, 그것이. 그죠? 예. 누가요? 우리가 택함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예? 구약에는 특별하게 아론의 자손들만 하나님께서 제사장 음? 존재로 기름을 부어주셨잖아요. 예. 옛날에는 왕에게, 그 다음에 제사장에게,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룩한 나라요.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늘나라 사람들이에요. 천국 시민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예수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에요. 하나님 것이라는 겁니다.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라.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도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도요. 광야에서 이제 신의 산, 하나님의 산 앞에 딱 나왔을 때, 하나님의 산, 신의 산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보여주셔요. 연기와 같이 구름이 빽빽하게 있고 나팔 소리 나며 하나님의 음성이 막 들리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예요. 종살이 하는 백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여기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선전요원이에요. 선전요원. 예? 북한에 막 그 지난번 홍수 났잖아요. 홍수 났는데도 저기 저 뭐라 그러죠? 단독이나 중국 땅에서 북한을 망원경으로 다 찍은 것이 있어요. 드론으로 찍은 것도 있어요. 거기 보면은요, 아주 그냥 우리는 한국에 얼마나 기계가 기계화됐어요. 기계로 그냥 다 예? 포크레인으로 하든지 뭐 지게차가 움직이든지 하는데 거기는 지금 다 손으로도 아주 그냥 밀고 아주 옛날 방식대로 고생하고 있는데 일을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 사진을 찍었을 거 아니에요. 망원경으로. 선전요원들이에요. 선전요원들. <laughs> 일하는 사람들 힘내라고, 힘내라. 예?
뭐 하겠어요? 아버, 어버이 수령 동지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laughs> 열심히 피땀 흘려 일하라 하든지 하겠죠. 아니면 막 열심히 노래 불러주든지. 예. 우리가 뭐라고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만난 사건, 하나님의 영광의 사건, 하나님 살아계신 사건들을 우리 입술로 항상 감사가 나와야 돼요. 찬양이 나와야 돼요. 그랬잖아요. 예? 목사로서는 생명을 살리는 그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야 되고 죽이는 말씀이 아니고, 그죠? 에스겔 성전에서 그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생수가 흘러나오잖아요. 닿는 곳마다 그냥 예? 땅이 살고 물고기가 살고 예? 직업이 살잖아요. 어부들이 물고기 잡으러 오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나듯이 우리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제사장들 하나님 입술 찬양하는 입술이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입술인데 우리 입술에서 저주가 나오면 되겠습니까? 그죠? 찬양이, 감사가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평안을 주셨습니다. 고통도 있어요. 질병도 있어요. 어려움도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 우리 생명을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이 그 마음속에 이미 천국이 임한 사람들인 거예요. 아멘. 예, 그러한 귀한 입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다니까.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그죠? 예. 요거 누가복음 구 장을 찾아봤더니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그래요. 우리는 지금 수십 년 동안 아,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요것만 알고 그냥 지나갔잖아요. 근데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이 변화산 사건을 기록한 것이 있어요. 비교해 보니까 어, 이 구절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택함을 받은 자입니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귀한 존재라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멘. 예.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말씀 속에서는 제가 지금 계속 말씀 증거하는데 두 개의 핵심 단어가 뭐죠? 하나는 구름, 하나는 아버지. 아버지. 예. 하나님께서는 이 누가복음 저 구 장 그 사건뿐만 아니고 출애굽기 십구 장이나 이십사 장에서 보면은 특별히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그죠? 제가 오늘 아까 이 본문 말씀 제가 지금 일주일 내내 계속 묵상하면서도 오늘 이 말씀 읽다가 또 여 인물이 또, 또 보이는 거예요. 지금 여 인물이. 예? 이 순간에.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칠십 장로를 하나님의 산 올라오라. 초청해 주신 거예요. 특별히 백성들은 땅 산 아래에 있겠죠. 이렇게 그 위에서 하나님 만난 장면이 보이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는 막 나팔소리, 번개와 우레와 하나님의 음성과 영광, 그 불, 맹렬한 불처럼 타오르는 것이 막 보이는 거야. 산 아래에서 다 보여. 근데 특별히 칠십 장로하고 모세, 이게 이해가 되죠? 아론도 이해가 돼요. 근데 뭐예요? 나답과 아비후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아론. 아들들이에요. 아들, 아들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 닮아가지고 지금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됐잖아요. 그죠? 히브리서에 뭐라고 합니까? 이 존귀는 아무나 받지 못하고 아론과 같은, 예? 하나님의 그 특별히 선택함을 받은, 구약에는 그래요. 근데 신약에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세우셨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지금 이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 뭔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아세요? 저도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다가 다시 한번 또 충격받은 거예요. 지금 오늘 지금 조금 전에. 뭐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 면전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보면 죄 있는 인생은 죽어요. 근데 하나님이 특별히 불러주셨잖아요. 뽑아가지고 칠십 장로 모세와 아론과 아버지 잘 둔 아론, 나답과 아비후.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어요. 하나님 마치 계시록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발등상 청옥과 같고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그럼 여러분이 파란 하늘 볼 때마다 하나님 발등상을 생각해야 돼요. 그죠? 근데 제가 충격받은 건 뭔지 하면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특별히 택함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죽이지 않았어요. 근데 보세요. 나답과 아비후가 나중에 무슨 짓을 했습니까? 하나님이 지시하신 말씀의 규정이 있잖아요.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임당해요. 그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던 하나님의 초청받았던 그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지 않았을 때 아무리 제사장이라 하지만 하나님이 죽여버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오늘 제가 원래는 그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더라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이 말씀 본문 읽다가 또 그냥 순간 탁 떠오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특별히 초청받아가지고 특별히 택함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는 이 귀한 경험을 했는데 그 영광의 임재 가운데 들어갔는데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이게 우리가 그 목표예요. 우리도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이걸 바라보고 계속적으로 믿으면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야 돼요. 아멘? 옛날에 내가 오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은혜 받았었지.
오늘이라고 하는 지금, 아멘, 귀한 일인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자신을 겸비하게 쳐서 복종하고 순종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입술 될지어다. 아멘. 여러분, 구약에 보게 되면요, 아합이라는 왕이 있어요. 그 아시잖아요. 그 이세벨이란 여인, 그 여인을 잘못 만나서 그랬을까요? 아합 자체가 워낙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지 못했어요. 선지자들을 막 죽이고 잡아 가두고, 예? 그잖아요. 그 엘리야 선지자 당시에 그 이세벨이, 응? 그럼 또 아합이 욕심이 있어가지고 자기 왕궁 앞에 있는 느밧의 포도, 포도원, 아이고 저 포도원 갖고 싶은데 갖고 싶은데 하니까 팔아라 했더니 안 팔아. 예? 옛날, 옛날에 사람들은 그 특히 성경에 보면은 땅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분깃을 주신 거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팔지 않거든요. 그랬는데 왕이 맨날 밥도 못 먹고 <laughs> 근심하고 있으니까 그 이세벨이 그래요. 당신이 진짜 왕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그냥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키면서, 말 율법에는 두 사람의 증인이 있으면, 만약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사람이 있으면 죽여버려요. 그 이세벨은 어떻게 보면 이방 여인 쪽이거든요. 사르밧 과부 알죠? 사르밧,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로 보내받아서 거기서 피해 있었는데 이세벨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근데 그쪽 근처가 바로 이세벨 고향, 고향 땅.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중에 과부가 어디 한두 번이냐? 그런데 그 흉년 때에도 위로받고 공궤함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 생명을 유지한 과부가 누구냐? 사르밧의 과부. 사르밧 이방 땅이라는 거예요. 이방 땅. 예수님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중에 문둥병자가 어디 한두 명이냐? 고침받은 자가 누구냐? 엘리사 당시에 나아만 이방 그 사람밖에 없다. 예수님이 친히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고 하나님 되셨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 마태복음 보게 되면은요, 사람들이 당신 하나님 아들 맞아? 당신 그리스도 맞아? 막 예수님한테 이렇게 직접 물어봐요. 예수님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너희가 말하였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믿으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마치 그 이세벨이 거짓 증인 두 명을 세우고요. 이, 이 느밧, 느밧이 하나님을 모욕했다. 하나님 영광을 가렸다. 죽임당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순수하게 지키려고 하는 언약 백성다운 모습이 아니고 포도원 차지하려고 느밧 죽이려고 거짓 증인을 두 명 세우고는 하나님 모욕했다, 하나님 영광 가렸다 해가지고 죽여버려요. 그러면서 아합 왕한테 이제 당신 겁니다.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또 거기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회개하라고. 그 자기가 느밧의 포도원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야 이놈아 하면서 하나님이 혼내니까요. 또 느밧 이 아합 왕이 그렇게 선지자도 죽이고 잡아가두고, 예? 그 다른 사람 죽이고 하는 그 이세벨 말 듣고 했던 아합 왕이요. 그 순간에 겸비하게 회개의 모습 보이거든요. 옷을 또 겸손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이 이 못된 왕인데도 아합의 겸비함을 보느냐 하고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그 아합을 쳐 죽이려고 했는데 그 겸비할 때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예요. 겸비할 때 살려주신 거예요. 근데 또 언제 죽은지 아십니까? 하필 또 유다 왕하고 또 짝짝꿍 돼가지고 전쟁터 나가가지고 하는데, 예? 유다 왕한테는 적군하고 싸울 때 당신은 왕의 복장을 입으십시오. 나는 일반 평 복장을 입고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전쟁 나가야 됩니까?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예? 유다 왕 자기 친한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해서 전쟁 가자 했는데 자기는 왕 복수 안 입었어요. 적군들이 왕을 먼저 죽여라. 왕 옷을 입은 사람 죽여라. 유다 왕을 죽여버려 죽이려고 하니까 유다 왕이 아이고 살려주세요 하고 막 도망, 도망가니까 어, 이게, 이게 아닌가 보네 하고는 그랬는데 재밌어요. 우연히 쏜 화살에 아합 왕이 맞아 피를 흘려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겸비할 때는 직접 보시면서 살려주시려고 그러고 용서해 주시고 하는데도, 그죠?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겸비한 자, 눈물로 주님 붙잡는 자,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자, 주의 얼굴을 구하는 자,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신다니까요. 그렇게 못된 짓을 했던 아합 왕도 하나님 앞에 겸비할 때 그냥 팍 용서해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아멘. 예. 우리도 이러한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읽다가 이 나답과 아비후 보세요. 아버지 덕분에 그냥 이렇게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게 됐는데 출애굽기 십구 장이나 이십사 장 말씀도 하나님께서 전제를 주십니다. 언약 백성답게 살아라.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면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의 마음을 달아보십니다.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입술에 감사가 나와야 돼요. 오늘 또 저, 예? 우리 여러분들 얼굴도 모르는 어떤 분이 이렇게 저 귀한 차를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예? 매월 매월 그냥 수십만 원, 요즘 차값이 비싸요. 새 차 하나 뽑으려면, 예? 수천만 원 들어요. 최소한 사천만 원 이상이 들어요. 예. 근데 매월 기쁜 마음으로, 예? 근데 차 타고 오는데 안에서 성도들 말씀을 제가 들어보니까 자식 원망하고 뭐하고 불평하고, 아이고 주여 권사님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laughs> 그래도 그 중에 또 어떤 분은 아이고 따님 누구든 저 누구 말도 들어봐야 알지. 예? <laughs> 주여 감사하고 축복하고, 예? 위로하는 입술 될지어다. 아멘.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혜로운 입술 돼야 돼요. 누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아이고 하나님 어디 계셔 막 이러고 있으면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 마음을 아십니다. 고통을 아십니다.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권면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까 말했잖아요. 예수님한테 직접 하나님 아들 맞냐? 그리스도 맞냐? 예수님 내가 맞다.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아까 그 이세벨처럼 아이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웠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별로 예쁘게 잘생긴 것 같지 않아요. 성경에도 보면 그러잖아요. 그런 고운 모양도 없고. 예? 사람들이 예수님이 직접 그 기적도 행하고 하나님 말씀도 증거하는데 꼬투리 잡으려고 하나님 아들 맞아? 그리스도 맞아? 예수님이 맞다 하니까 더 증거가 뭐가 있냐? 하고는 예수님 뺨을 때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주먹으로 때려요. 손바닥으로 쳐요. 우리 마음속에 겸비하게 주님 바라볼 때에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우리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잖아요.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보이는 말씀으로 주신 것처럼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나아갔던 나답과 아비후가 나중에 죽임당하잖아요. 예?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언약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면 우리와의 그 계약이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더 예수의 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 보혈, 예수님 십자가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사람들이 구원받는 겁니다. 아멘. 교만하여 가지고 내가 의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버티기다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믿음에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주여 하나님의 성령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찬양하는 입술, 감사하는 입술, 서로 권면하고 위로하는 입술, 겸손히 주님 붙잡는 귀한 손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귀한 마음을 주님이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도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내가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 예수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